안녕하십니까, 스티브입니다. 이 맥도날드는 제 영상에 등장하는 그 맥도날드는 아닙니다. 여기는 짜잔 짠 짠 짠. 여기가 어딘지는 저도 잘은 모릅니다. 여행 중입니다. 지금 여행 나왔어요. 오늘 일요일인데요. 다음 주 깔끔하게 한 주 제가 휴가 그냥 일주일 쫙 던져버리고 <clears throat> 여행을 나왔습니다. <laughs> 제가 이렇게 여행을 나올 수 있는 오늘 1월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7박 8일의 시간이 저한테 있네요. <laughs> 가족들은 얼마 전에 한국 갔다 왔어요. 저는 일하느라고 못 가고. 아시죠? 가족들 한번 한국 가면 기둥 한 두 개 그냥 뽑힙니다. 기둥 두 개. 그래서 같이 못 놀아요. 거기는 이제 가면 열심히 쓰고 저는 또 열심히 벌어야 되니까. 그래서 하고 이제 얼마 전에 왔습니다. 그래서 바톤 터치 딱 하고 나 며칠만 갔다 올게 하고 지금 나왔습니다. 그래서 뭐 한 2박 3일? 2박 3일 정도, 길면 3박 4일. 이번 여행은 셋업 보시다시피 캠핑 여행입니다. 처음 가는 거예요. 모터사이클 타고 캠핑. 침낭 딱 이게 백 서포트가 딱 돼서 아주 좋습니다. 딱 해놓으니까. 이번 여행의 모토는 그냥 가자, 무계획으로. 그래서 나왔습니다. 일단은 동남쪽, 동쪽 남쪽으로 일단 가면 됩니다. 일로 쭉 가면은 야키마라는 데를 지나서 솔트레이크 시티. 솔트레이크 시티는 유타일 거예요. 유타. 여기서 아이다호를 지나갔고 유타. 그리고 거기서 쭉 가면은 저 아저씨 미쳤나 보다 했겠다. 거기서 쭉 가면은 라스베가스. 우리 베가스 라이더님 거기 <coughs> Kickstand. <coughs> Kickstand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. Kickstand.
아, 시원하구만. 더워요. 그래서 라스베가스까지 가서 거기서 조금 올라오면 이제 데스밸리 지나서 리노에서 블랙잭 한 판 하고 스트립쇼 한 판 보고 그 다음에 쭉 올라와서 오레곤 지나서 집까지 그냥 쭉 오는 코스를 가고 싶었는데요. 그거는 정말 엄청 달려고 해야 될 것 같아 갖고, 그래도 일주일 네바다까지 안 가도 이런 게 있군요. 제가 이제 캠핑 하는 그 취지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. 저 캠핑을 뭐 좋아하는데 그렇게 막 매니아처럼 또 좋아하는 스타일도 아니고, 근데 이제 내년에는 이제 제가 한 달 정도 좀 휴가를 내고 미국 크로스 컨트리 횡단하는 거 있죠. 저기 뉴욕, 마이애미까지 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, 보통 이제 한 방향을 하고 비행기 타고 오는데 그렇게 할 수도 있고, 휴가 일정이 짧으면 그렇게밖에 못 하겠죠. 한 대 갖고도 이게 왕복을 다 돌기는 좀 어려울라나요? 아무튼 그런 거를 이제 하면서 캠핑, 모터사이클 타고 캠핑하면 이런 것도 좀 경험하고 좀 해봐야겠다. 이게 달리다가 또 잘 수도 있고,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있고, 그 후년에는 월드 투어가 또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. 월드 투어. 월드 투어. 그러니까 사실 월드 투어라고 완전한 월드 투어라고 볼 수는 없겠네요. 왜냐면 유럽까지 가지는 않을 거니까. 이게 유럽 같은 데는 저는 별로 뭐 가보지는 않았어요, 유럽. 근데 별로 이제 그런 분위기에 거기는 저는 별로 안 땡기고, 이제 러시아로 가서 몽골을 거쳐 갖고 태국 정도까지 가서 간 다음에 태국에서 조금 돌아다니면서 여행하고 거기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오는 이런 건데, 요 바이크 갖고 이제 갈 겁니다. 이 바이크 싣고 러시아 까지 이제 보내고 저도 가갖고 여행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다시 보내고 오는 걸로. 아, out of order. <laughs> No problem. Out of order. 기다리지 마.
제 지금 그 windshield setup이 조금 이상하죠? Windshield 위에 visor가 하나 있고 또 visor가 하나 있습니다. 이런 setup은 정말 정말 이건 뭔가 한데, 저도 뭔가 합니다. 근데 지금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제가 사연이 좀 있어요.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좀 웃긴 사연입니다. 제가 이제 기존에 달렸던 stock windshield가 좀 높이가 조금 애매해요. 그래서 이게 딱 그 wind stream이 헬멧 여기를 딱 치거든요. 그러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헬멧에 이제 뭐 블루투스 시스템 있고 이쪽에 카메라 있고 하니까 wind noise가 좀 있어요. 아무래도 이거 없이 타는 것보다는. 그래서 제가 이제 헬멧 안에도 조금 보호 거시기를 해 놓고는 있는데 그래도 wind noise 좀 있습니다. 또 귀마개 같은 거 이제 또 잘 하고. 근데 아무튼 wind noise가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뭐랄까 하다가 지금 이게 사실 그 세 번째 주문을 한 windshield예요. 첫 번째 거는 내셔널 사이클스라고 미국 회사입니다. 거기서 windshield만 거의 전문으로 만드는 회사예요. Aftermarket으로. 거기서 이제 샀어요. 딱 달았는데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return. 미안해. 마음에 안 들어. 그래서 return하고. 두 번째 거는 이제 그걸 한 첫 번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게 스즈키 거요, 그 touring windshield가 brochure에는 있는데 그거 살라고 보니까 단종됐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다른 메이커 제품들을 이제 알아본 거죠. 그래서 이제 내셔널 사이클 좀 마음에 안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본 게 GB라는 것에서 이제 나오는 에어플로우, Italian에서 에어플로우라는 windshield인데 그건 조금 visor 위에 visor가 완전히 이렇게 길게 나와서 하는 그런 건데 그거는 뭐 평도 좀 좋고 하더라고요. 그건 괜찮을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그거를 주문을 딱 해놓고 있는데 이제 제가 다시 이제 스즈키 액세서리를 좀 보다 보니까 자꾸 그 touring windshield 그게 갖고 싶은 거예요. 스즈키에서 나온 게. 그것도 스즈키에서 직접 만드는 건 아니고 그 베리오라고 하는 무슨 메이커에서 나온 거에 스즈키 로고를 붙여서 나온다 이렇게 한 건데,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갖고 싶은 거예요. Windshield에 또 스즈키를 붙이고 싶은 거야. 아유.
그리고 그 windshield 자체가 좀 마음에 들었어요, 디자인이. 아마 air protection이나 뭐 이거 wind noise 제거 효과는 GB라는 게 좀 더 있긴 있어 보이긴 한데 그건 좀 넓거든요. 옆에가 이렇게 wing도 조금 있고 그래서 그런데 그래도 뭐 스즈키에서 OEM 마크 붙여 달아서 나올 정도면 뭐 성능이 괜찮겠지 하고 그게 자꾸 갖고 싶은 겁니다. 그때는 airflow를 주문을 해 놓고 기다리고 있던 상태였어요. 아니, 주문하고 한 하루 정도 지난 상태였어. 왜 자꾸 울려? 이거 뭔가 이 이국적인 정치는 무엇이란 말이야. 마치 데스밸리를 연상시켜주는 데스밸리를 한번 가봤냐? 못 가봤어요. 사진으로만 봤어요. 그래서 그게 자꾸 마음에 드는 거예요. 그래서 dealer shop에 제가 전화를 다시 한번 해보고, 야, 그거 진짜 discontinue 된 거냐? 아, discontinue. 왜 언제부터 된 거냐? 그건 잘 모르겠대요. 갖고 있는 데가 하나도 없냐? 그러니까 자기 시스템은 안 나온대. 그래서 제가 그 스즈키 본사에 장문의 이메일을 보내요. 야, 나 시애틀 사는데 브이스트롬, 야 진짜 좋다. 니들이 새로 만든 거 죽여 죽여. 내가 지금 액세서리 하는데 그 touring windshield 그거 살라 그러는데 미국에 없댔다고. 그래도 니들 거기에 본사에는 한 개 정도는 재고 있겠지 설마. 그래서 뭐 쇼룸에 디스플레이 되어 있던 거라도 좋으니까 내가 international shipping이랑 다 줄 테니까 있으면 좀 하나 좀 보내줘. 뭐 이제 사실 기대를 별로 안 하고 그냥 메일을 보냈어요. 그랬더니 근데 다음날 바로 이메일이 온 거예요. 아, 스즈키, 아, 고맙다고. 제가 뭐 자기가 알아봤는데 단종된 거는 맞대 그게. 근데 그 뉴욕에 딜러에 하나 갖고 있는 걸로 나온다는 거예요, 자기 시스템에는. 그래서 그래? 연락을 해보라고. 그래서 전화 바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있더라고요. 야, 우리 이거 갖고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? 다 아는 수가 있어요. 바로 좀 보내봐. 그래서 딱 이제 주문하고 바로 또 이제 airflow는 주문을 했으니까 미안한데 야, 아직 shipping 안 했으면 cancel 좀 해줘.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airflow는 cancel하고 왔습니다. 딱 왔는데 딱 받자마자 어이씨 뭐야, 이게 touring이 아닌데.
짧은 거예요. 생각 기대보다. 이 shape은 똑같아, stock하고. 요게 한 요만큼 더 있고, 요 앞에 visor 이거 하나 스포일러라고 그러죠. 이게 스포일러 달려있는 거예요. 기존 것보다 조금은 나아요. 그 디자인이 좀 나아. 이렇게 디자인은 좀 나아요. 근데 딱 받는 순간 아, 야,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airflow를 달 걸 그랬다. 근데 일단은 디자인은 마음에 들더라고요. 디자인은. 그래갖고 아, 여기 죽이네. 여기서 타이타닉 한번 해야 돼. 운동도 좀 하고. 이거 먹고 이 길은. 아무튼 그래가지고 조금 실망을 했어요. 근데 뭐 이걸 제가 거기서 한 거라 뭐 이걸 다시 뭐 return을 하기도 그렇고 그냥 써야겠다. 근데 wind noise가 계속 그래도 많이 들어와요, 이게. 그래갖고 이거를 급하게 지금 아마존에서 사갖고 지금 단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저 앞에 스포일러가 저렇게 두 개 달린 모양이 된 거예요. 스토리가 그렇습니다. 이거 저 여행 얼마 안 나, 한, 이거 엊그제 갔거든요. 그래갖고 뭐 다른 거를 주문하고 뭐 할 그런 시간도 안 되고 그냥 갖고 가야겠다 하는데 그거 갖고는 이렇게 달리면 청각 손실 올 것 같더라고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. 아마존 찾아보니까 여기 하나 있길래 이런 게 나오는 것 중에 이게 그 same day shipping 되는 유일한 제품이었어요. 그날 주문하면 그날 밤에 오는 거. 그래갖고 이걸 샀는데, 근데 이게 좀 quality가 안 좋아. 이게 재질이 아크릴이야. 이게 through로는 못 봐요. 이 distortion이 심해갖고. 이거 스즈키 거는 아주 그냥 깨끗한데 이거는 좀 싼 값을 해요. 그냥 wind deflector로만 그냥 써야 되지 이렇게. 아무튼 그런 스토리입니다. 저런 다리를 만드는 거 보면 참 인간이 대단해요.
요즘 이제 북한하고 관계가 좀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이제 제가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, 육로로 중국까지 갈 수 있게 하면은 남한에서 북한을 그냥 오토바이 타고 들어가는 거죠. 가가지고 중국까지 갈 수 있게 해주면은, 근데 중국이 또 오토바이를 못 갖고 들어오는 정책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것도 좀 개선이 이제 좀 된다고 보고, 중국도 참 그 오토바이 갖고 댕기면 참 투어 댕길 데가 많을 것 같은데, 거기는 음식 같은 것도 참 다양하고 좋고, 참 재밌을 것 같은데 중국에 못 갖고 간다고 해서 참 아쉽습니다. 아무튼 좀 관계 개선이 좀 잘 돼가지고 북한까지 지나가지고 중국까지도 들어갈 수 있게 된다 만약에 하면은 굉장히 좀 그렇게 되면 제가 귀국합니다. 그날이 오면은 싹 정리하고, 그때쯤 되면 뭐 제 애도 대학교 뭐 졸업하고 뭐 자리 잡아서 살고 있겠죠. 깔끔하게 정리하고, 정리할 것도 없어요. 뭐 그냥 <laughs> 비행기 타고 가면 됩니다. 그러면은 참 재밌을 것 같아요. 한국이 여러 가지를 보면은 그 여행 댕기고 노후에 이렇게 인생 즐기면서 하기가 딱 그 한국을 베이스로 삼기가 좋아요. 일단은 한국에 있으면은 의료 시스템이 좋으니까 몸 아프면은 귀국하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편의시설 잘 돼 있고 하니까, 특히 이제 병원, 평생을 넘나라 돈 벌어갖고 넘나라에 세금 내다가 나중에 나이 들어가지고 귀국해갖고 의료 혜택 보겠다 그러면 너무 얌체 같은 짓입니까 그거? 아, 근데 어떻게 먹고 사는 방법이 그렇게 됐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. 그래도 모국에 대한 그 또 가서 뭐 내야죠. 여러 가지 공헌을 해야죠. 뭐 의료비 같은 것도 뭐 좀 더블로 내라 그러면 더블로 내고. 아무튼 그래, 맞습니다. 차라리 그렇게 하면 조금 덜 미안하겠네요. 외국 살다가 나중에 나이에 들어가지고 들어온다. 의료비 더 내라. 그때 뭐 의료 혜택을 받을 그 찬스도 훨씬 많지 않습니까? 그죠? 약도 뭐 먹고 뭐 해야 될 거고, 좀 이제 현대의학의 기술로 이제 건강을 유지할 그런 또 날이 또 이제 올 건데, 저도 뭐 담배도 뭐 피고, 젊었을 때 제가 몸을 혹사를 많이 했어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좀 되면 저도 결국을 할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아직까지는 뭐 오토바이 타고 운동하고 그래갖고 아주 좋은데, 아무튼 그렇게 하면 차라리 그래서 이민 갔다가 다시 귀국하는 사람들, 국적이 없어졌다가 다시 한국 국적 주십시오 하는 애들은 오면은, 사람들은 오면은 의료비 같은 거 뭐 한 3배 내라. 그래서 그러면 좀 떳떳하잖아요. 그래도 그게 어마어마한 혜택이죠. 아무튼 그래서 한국을 베이스로 딱 걸 놓고 얼마나 좋습니까? 아, 회가 좀 땡긴다. 부산 쫙, 혹은 일본 쫙. 아, 조금 많이 좀 쉬었다. 컨디션 좋다. 그러면 거기서 뭐, 그렇게 뭐 개통되면은 중국 거쳐 러시아로 가든가, 밴쿠버까지 그냥, 태국까지 그냥 가든가. 거기서 비행기만 타도 한 4시간, 5시간이면, 바로 또 태국 근거리 가서 완전 그 날씨 완전히 다른 또 그런 그 패러다이스죠. 거기는. 겨울 되면 가서 거기서 한 3개월 살다 와야 돼. 딱 가, 거기서 또 물가도 거기는 뭐 오히려 한국에서 있는 것보다 거기서 있으면 더 돈도 세이브 될 것 같은데요. 그럼 뭐 별짓을 다 해도 한 달 한 200만 원 쓰면은 별짓 다 해도 먹고 살 겁니다. 거기서 뭐 그 렌트 뭐 다 해가지고. 한국에서는 200만 원 갖고 요즘은 어림도 없죠. 제가 집사람 이번에 갔다 왔는데 물어봤어요. 야, 점심값 얼마씩 하대 요즘은? 그랬더니 10,000원 넘어간다 그러더라고요. 제가 있었을 때 6,000원이었는데 5,000원, 6,000원 이랬거든요, 점심값이. 지금 10,000원 넘어가고 뭐 돈가스, 강남에서 돈가스 한번 먹는데 뭐 12,000원, 15,000원 이런다 하더라고요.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.
한국도는 이제 너무, 너무 발전을 했어. 너무 발전했다 그랬나? 발전하는 것도 너무 선진국도 안 좋아 저는. <laughs> 아무튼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북한하고도 관계 개통 돼갖고 그쪽 길까지 뚫린다 하면은 참 진짜 한국의 발전이 여러 가지로 많이 되고 또 우리 모터사이클 즐기는 동호인들한테는 정말 천국 같은 그런 그게 오지 않는가. 미국에서 크로스컨트리 하는 거 보다도 훨씬 재미날 것 같은데요. 거의 완전 나라를 쏙쏙쏙 넘어가는데 각 나라별로 문화 차이가 확연하지 않습니까? 여긴 뭐 크로스컨트리 해도 뭐 같은 미국이니까 뭐 그냥 뭐 서울에서 대구 간 정도 뭐 요런 정도 차이밖에 없죠. 그죠? 문화가 크게 다른 게 없잖아요. 근데 딱 가면 바로 북한 평양냉면을 딱 한 사발 때리고 중국까지 딱 넘어가서 중국 가서 그 꼬량 있죠. 꼬량도 딱 가고 니하오 딱 먹고 쫙 먹고 마사지, 중국 마사지 딱 받고 그 다음에 러시아 딱 넘어가서 러시아 미녀들 딱 끼고 엉덩이 딱 한번 쳐주고 그 다음에 몽골 딱 그 양고기 딱 뜯으면서, 예? 그래서 거길 지나갖고 이제 베트남으로 가거나 태국으로 딱 가고 거기서 이제 와, 완전 이제 늘어져 갖고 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기 놀이 이거 좀 하다가 딱, 아 이제 슬슬 가야겠다 하면 이제 오는 거죠. 거기 그 올 때는 거기서 그죠. 태국에서 한국으로 가는 거는 그 운송항공편이 있겠네요. 그냥 바이크 실어서 보내고 비행기 타고 와야죠. 올 때는. 왜냐면 자주 갈 거니까 그거를 매번 라운드 트립으로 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을 거고. 아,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북한하고의 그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북한 이제 김정은 만나가지고 이렇게 할 때 저는 그런 생각이 딱 머릿속에 좀 이렇게 <laughs> 들더라고요. 바이커의 생각이었습니다. 제가 오기 전에 오일을 갈았는데 오일 양이 하는 걸 제가 체크하는 거를 급 안 했어요. 저를 맹신한 나머지. 제가 이런 툴이 있습니다. 이거 딱 세워놓고 전 타고 났는가 봅니다. 어찌저리 완벽하게 났지? 그냥 슬슬 놀면서 달려가지고 오늘 별로 안 탔네요. 한 210마일. 주유소 하면서 찍었으니까 한 230마일 정도 탄 거네요. 다 왔는가 봅니다. 그 캠프파이어 하는 그 모닥불 냄새가 나네요. 향기롭구만. Moss Creek Campground. 돈 내고 뭐 하는 데가 없는 건가? 아, 역시 이런 비포장도로 브이스트롬의 진가를 보여주는군요. 예상과 다르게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대충 어딜 하나 타고 자야겠는데.
이게 흙밭인데 kickstand가 푹 박혀갖고 바이크 자빠질 뻔했던 걸 겨우 잡았어요. 와, 나판대 같은 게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여기다 주차하려고 했는데 kickstand가 딱 놓는 순간에 훅 들어가는, 아, 진짜 초인적인 힘으로 잡았습니다. 바이크도 좀 무거운데.